비활성.
아이템전으로 바로 갈까요?
스피드전으로 한번 손 풀죠.
맵 일단 뭐 근본 맵들 하죠. 근본 맵.
아, 근본 맵으로 하겠습니다.
좋은데요?
시계탑 갈겠습니다.
아, 시계탑 좋지.
시계탑.
야, 시계탑.
시계탑 어려워 이거.
아니, 손가락, 아니 손가락
이거 히든에서 시계탑이 맞지.
금가락이요. 시계탑으로 가. 있을걸? 스페이스바였나 뭐였나? 아, 저 아저씨 뭐야?
야, 투탑. 야, 투탑 뭐야, 투탑.
아니 언제 현질 왔어? 뭐야? 아, 아, 진짜.
나 안 가져. 아!
나 언제 시작했어? 왜 이렇게 빨라?
아, 왜 이렇게 빨라 다들?
와, 가자. 뭐야, 개인전이야 이거?
개인전입니다 우선.
재밌는 거 보소.
야, 아, 아, 야, 부스 쓰면 아, 잠깐만.
아, 다 부서져, 다 부딪혀.
쓰면
와, 개망이다.
뭐야, 뭐야, 기름기.
어, 길막, 길막, 길막. 뚜띠님 밀어줄게.
뒤에서 견인해준다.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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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어어어.
어. 김점래 펀치. 아, 잠깐만, 꼴등 됐어.
어, 나 꼴찌야?
아, 아니, 아.
다주님 일 등이네?
아니 근데 약간 남들이 놀면서 와.
아세요라.
키남 명훈이랑 뚜띠랑 앞에서 놀고.
우리 서로 견인해줬어.
서로 견인을 해?
이거 팀전 해볼까요? 뚜띠랑 명훈이 맞벨로?
아이템전 듀오 어떤데?
어, 야, 듀오 좋다. 재밌겠다.
아이템전.
듀오?
아니, 우리 팀 왜 김뚜띠 아님?
아,
아니, 아니, 적어도 클래스만 내놓으라고.
와, 나 일 등 했어!
포셔 형 이제서야 날 찾아주는구나.
아니 벌써
아니, 만족을 못하는데.
아니, 개못생겼어.
가자, 부모님, 부모님 파이팅!
티어 정해졌어.
나 밀어줄게, 밀어줄게.
오케이, 좋아, 좋아.
가자, 가자. 뭘 쉴드 쓰면 어떡해?
아니,
가드. 오케이, 두 개 나왔어? 오케이.
어.
대기타, 대기타. 자, 앞에 오면 행복하게 해줄게.
아니, 저기 일, 이 등 뭐냐고.
슈르르. 슈르르. 가자.
오케이, 오케이, 다 등했다.
아, 개웃기.
나이스.
아, 저 팀 바꿔주세요.
팀 바꿔주세요. 사 대 사는 없어?
사 대 사 있으면 사 대 사고.
사 대 사?
레고, 레고, 레고.
가자, 가자, 가자.
로딩이 좀 걸리네.
아이,
전부 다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야, 우리, 우리 팀 빡집중. 우리 팀 빡집중. 빵.
아, 나 이렇게 처음?
아이씨. 누나 기대해.
어, 좋은데, 좋은데?
괜찮다, 기대해. 아, 진짜. 응, 앞에 가봐. 시종 김전에 나와. 아, 씨, 나도 당했어.
가자.
슈르르.
제발, 제발, 다 죽었어.
야. 나이스. 막았고요. 아우. 야, 내 오잖아.
제발.
아, 어떻게 된 거야?
이, 이겼나? 대 클래스만.
야, 찬조.
아, 팀 바꿔주세요. 팀 차이. 아.
우리 팀 캐리해줬어. 아, 우리 팀 캐리해줬어.
턱신. 역시 턱신.
역시 턱신.
아,
내가 돌아왔다.
레트야, 이것도 맞아?
뭐 좀 해봐.
아 너무 쉽다.
아, 이제 하자 이제.
우리 메인 딜러가 캐리를 못 해주시는데요? 무간다리 이 등 삼 연속 뭐냐고.
이게 아니라 명훈이 앞에서 폭탄 다 맞아줬는데 이거 이 등 갖고 못해?
아, 팀 바꿔, 팀 바꿔, 씨. 이대로 뚜띠님이랑 나랑만 바꿔, 씨.
오케이 오케이.
명훈 이대로 괜찮은가?
아 싫어.
어, 어둠의 박지성?
야 명훈아 널 위한 맵이다.
야, 내 맵이다. 내 맵이다. 어둠의 박지성.
박지성 씨.
야, 박지성.
이거 못 이기면 후회한다잉?
이거 못 이기면 못 이기면 성 양도하겠습니다. 자, 팀 차이 느껴보세요. 레트님을 한번 느껴보세요, 뚜띠님. 항상 느끼셨겠지만, 어?
걱정하지 마! 내가!
아, 나는 가자, 좀만
제발 제발 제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제발 쉴드, 제발 쉴드.
막아줄게 막아줄게. 가자 가자 뛰어.
뛰어.
아 이거 인기선 같은 거 안 나와?
가야 돼, 가야 돼, 나이스!
야, 뭐야 이거? 야, 부스가 있었어?
뭐가 있는데?
야, 이거 뭐야 무슨 뭐
이게 유관력이야, 이게 유관력. 이게 유관이야, 이게 유관.
그 뚜띠님 제가 성 양보해드릴게요. 이제 당신이 박지성의 주인입니다.
아, 내 찬조!
인정한다, 씨.
아, 잠깐, 잠깐, 잠깐! 뚜띠님 풍선이 있다고요?
어? 풍선이 있어?
아니 풍선 기본으로 주는 건데.
뚜띠님 박지성 다시 몰수하겠습니다. 아니 일 등한 이유가 있었어.
아니 여기서 아들을 쓰면 어떡해요?
아니 저희 금지 조항인데
노베템이야, 노베템.
뺐어요 뺐어요 뺐어요.
아니 그럼 명훈님 풍선도 쌀먹한 거야?
아니 쌀먹이라니 씨.
아니 풍선 쌀먹은 에바지 아까 팀에 있었을 때.
가자.
보여준다.
신이다.
어깨빵, 어깨.
오케이 오케이 이제부터 이제부터 진짜 게임이다. 아야 폭탄
명훈, 명훈 조져, 명훈, 명훈 조져.
top에서 하면 올리터?
올린다.
와, 미친.
명훈님 병 느끼겠는데?
명훈이 명훈이 쳐내자 우리 팀에서.
아 이게 시팅 해주니까 시팅 값이 나오네 뚜띠는.
아니, 과학이잖아.
네, 명훈님 지금 마이크 꺼졌다. 삐졌다.
아 명아.
아 잘. 뚜띠님 하지 말아줘요.
명아. 한 번 더 받으시고.
아 제발 아 잠깐만 아, 쉴드를 쓸 걸 차라리 야.
나이스.
아 명훈님 꼴찌인데?
저, 저 죄송한데 김뚜띠 돌려주세요.
환불 불가, 환불 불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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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 되면은 우리 파란 팀 손 다 풀었나? 다시 팀 바꾸자.
아, 오케이, 오케이. 꽃이 지고 나서야 소중한 줄 알았습니다.
야, 무관귀신 한다, 무관귀신.
보여줘야 돼, 이제.
인간 승리 해보자.
오케이.
내가 오른쪽 그냥 어깨빵 해버릴게 숙녀분들.
가자, 이씨.
내가 오른쪽 그냥 어깨빵 해버릴게 숙녀분들.
가자, 이씨.
뭐야 출부를 출부 출 출부를 안 쓰는데 이 사람들?
출부를 안 썼다고?
출부를 안 쓰는데?
출부를 안 썼다고?
아이 기분 다 기분 다.
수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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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연.
나이스 수연.
둘째 케어해.
코르티아 공격 성공.
오, 야, 명훈 일 등, 명훈 일 등, 명훈 일 등, 명훈 일 등. 명훈 일 등.
제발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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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훈아, 명훈아, 명훈아.
제발 해줘. 야, 나, 나 그거 걸렸어.
명훈아!
아, 그거 걸렸어. 아, 나 그거 걸렸어. 아, 물파리. 아니, 물파리가 왜 두 개가? 물파리가 왜 두 개야? 물파리가 세 개가 나와. 우리 팀 뭐해?
아 제발.
물파리가 네 개가 나와.
어디?
칼 명훈아 어디가?
가는 중, 가는 중. 성공!
아니,
아니 명훈이 왜 이렇게 마음 아프지?
어... 나, 나 물파리 세 개 다음에 끝이겠지 싶었는데 폭탄이 하나 더 날아오더라?
야 명훈아, 너가 원하는 대로 파티 구성해봐. 뚜띠님 빼고.
그럼 나 뚜띠님 말고 치즈버거 맛있다.
아!
진짜 존나 추하다 진짜 존나 추하다 진짜.
개추하죠, 개추하죠.
그냥 이대로 가. 뭘 씨.
가자!
우리 팀 날 믿어줘.
우리는 항상 믿고 있어.
아니 우리 믿고 있어. 너가 너만 잘하면 돼 명훈아.
내가 내가 미안해.
어 미안한 거 알았어 나 이거.
뒤에 볼 수 있나?
여기 미안한데 나 이클립스 성불 파티가 아니라 오늘 나 카트라이더 성불 파티였어?
와.
아 진짜. 야.
아니.
잠깐만.
이거 진짜예요?
다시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만 더 해봐.
이것도 진다면 오늘 <laughs> 버퍼로 따라! 같은 같은 부밀마을입니다.
명훈이 성불시켜!
끝까지 절망을 안 해.
야 수연해줄게
어디야?
다 기다려.
나이스.
올라왔어, 올라오긴 했어, 올라오긴 했어.
어, 안돼 물파리 내려가 다시. 어 나도 물파리.
물풍선 다시 내려와.
나도 물파리.
계속 막아줘 계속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제발.
달려.
폭탄 터진다. 폭탄 터진다.
아,
폭탄 터진다.
아,
야 저거 막아 저거 막어.
나와.
명훈 따라간다.
나와. 제발 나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제발 나와줘.
안 돼.
이걸 성불하네.
영 점 일 초 차이.
야 명훈 진짜 성불했다.
야 진짜.
명훈 상클.
이걸 우승하네.
이걸 마트에.
아 진짜.
이 와중에 내 턱밑까지 따라온 저 치즈버거 맛있다. 두려웠다.
김뚜띠 이악 물고 명훈 <laughs> 끌어내릴라 이거.
김뚜루따띠, 김뚜루따띠 오늘을 기억하겠어.
아니 아까 언덕에서 폭탄 쓴 사람 누구야?
아니 포셔 오빠 그 폭탄을 다 날라갔어.
맞아, 아니 포셔 형, 아 진짜 포셔 형 폭탄 미쳤었어 아까.
범인
어제 말파 궁이었어.
어 리얼.
다 같이 터졌어.
아 그래도 이게 마트의 기적이 있긴 하네요.
그러니까, 마트의 기적.
좋았네.
아, 좋았다.
김뚜띠, 김뚜띠 너 카트 개 못하잖아.
끝을 장식했다.
아오.
개못하잖아. 수미상관 지렸다.
아,
처음과 끝을 장식했다.
재밌었다.
아 고생했다.
재밌었어, 재밌었어.
네.